예, 3월 11일 망치 박사가 10,000명 돌파하면 줄 거요. 돌파 안 해도 줘야지. 우리 구라 안 쳐요. 알겠지요? 3월 11일 라이브 때 봬요. 예, 안녕하세요. 망치 박사요. 망치 한번 치고 시작할게요. 예, 구독. 하하, 벌써 구독자가요 10,000명이 됐어. 10,000명. 10,000명 기념으로 내가 선물 많이 쏠게요. 끝까지 시청해봐요. 알겠지요? 중간에 끊으면 안 돼야. 야, 오늘 뭘 할 거냐? 봐봐요. 이 망치 박사, Dr. Hammer, 해머 닥터, 망치 박사다. 망치 박사, Dr. Hammer 박사라는 거요. 네, 학위가 있어요. 학위. 망치 학위. 알지요? <laughs> 알아서 생각해. 언박싱 해볼게요. 어떤 놈이 들어있나? 이거 뭐 가스레인지 같기도 하고 그래요. 봐봐요. 야, 짜잔! 끝내줘. 기가 막혀요. 요거요. 뭐라고 써있는지 알아요? 봐봐. 뭐라고 써있나? 짠! 망치 박사. 돌려도 망치 박사. 이게 몇 볼트인지 알아요? 깜짝 놀라지 말아요. 뭐 10.8볼트니 뭐 12볼트니 찌꺼리지 말어. 14볼트도 아니요. 봐봐요. 18볼트요. 18볼트. 리튬 배터리라고 해서 리튬. 기가 막힌 거요. 이거를 누가 줬냐? 1만 명이 돌파했다고 나는 그 거래처에서 이거 협찬 들어왔어요. 여러분들에게 나눔을 행사해라. 막 줘라. 너 갖지 말고 줘라. 왜? 요즘 떼거리도 없어. 떼거리도 없지요. 어려워. 집에 쌀 떨어졌어. 쌀 떨어졌는데 공구를 어떻게 사? 이거라도 줘라. 알았지요? 네? 알겠지요? 잘 봐요. 망치 박사. 이거 우리 브랜드요. 요거 이따가 몇 대 줄지 다른 상품도 많아. 내가 선물로 드리려니까 끝까지 시청해봐요. 야, 여기 얼마 써있어? 뭐 이렇게 비싸? 아, 더럽게 비싸네. 하여튼 요거 리뷰는 어떻게 하냐? 잘 봐요.
망치박사, 리튬 배터리, 18V, 요거 토크 소리 좋네. 토크 소리 1단부터 3단, 5단, 9단, 11단, 15단, 21단, 25단까지 있어. 25단, 25단. 이런 나무에 박을 때는 요거 토크 조절을 써요. 그리고 철판 박을 때는 여기다 놓고 길이 박을 때 알지요? 나무 길이 여기다 쓴다. 25단까지 있고, 척은 요게 보니까 요 안에 한 13mm까지 물리겠어. 요렇게 돼 있고, 척은 요게 봐봐요. 이게 2단이요. 1단, 저속, 한 16,000 RPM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건 구라요. 이거 믿으면 안 돼요. 하여튼 세다. 2단 소리가 틀려. 이건 25,000 RPM 나오겠어. 하여튼 이거는 알아서 들어요. 야, 요 놈을 나한테 협찬이 들어왔어. 배터리가 하나가 아니요. 배터리가 또 있어. 배터리가 두 개요. 18V. 어? 굉장히 좋으네. 배터리도 깐깐한 게. 충전기도 이렇게 있다. 충전기는요, 그냥 꽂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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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여기 꼽는 데가 있어요. 여기 군역에 쑥 집어넣어. 콘센트 이렇게 봐봐요. 꽂아, 전기를. 이렇게 꽂으면 돼요? 알았어요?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이렇게 꽂아. 야, 요놈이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어? Dr. Hammer 브랜드. 응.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뭐 이거 팔려고 한 것도 아니고, 잘 봐. 이거는 제가, 아이고 진짜 제가 아는 지인이 이 공구 거기 하는 거래처에서 만명 이벤트로 저한테 협찬을 해준 거니까 제가 테스트는 간단하게만 하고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뿌릴게요. 잘 봐요. 이거는 비트가 어디 있어? 이거는 봐요. 잘 봐이. 얼마나 센 놈인가 나도 모르겠어. 한번 여기 피스 철판에 한번 박아 볼게요. 잘 봐요. 식당 잘 박혀. 나쁘진 않아. 요거 나무에 한번 박아 볼게요. 잘 봐요. 야, 하나, 둘. 아이고, 이거 잘 들어가네.
아유, 아유, 잘 들어가네. 아이고, 참나. 그러지요? 아유, 잘 들어가, 잘 들어가. 됐어. 이 정도면 전문가들이 쓰는 그런 정도의 사양은 아니고, 가정에서 아니면 DIY, 집에서 뭐 이렇게 수리 뭐 조그맣게 만들고 하는 용도로는 아주 괜찮아. 가볍고 깐쫀하고. 알겠지요? 제가 1주년이 아니라, 아, 미안해요. 만명 기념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 망치 박사가 쏜다! 몇 대? 몇 대? 이놈을 이렇게 몇 대를 쏘냐? 잘 봐요. 이렇게 요놈이 이렇게 들어있어. 몇 대를 쏘냐? 이렇게 해서 요거를 세 대를 쏜다. 기가 막히네. 요거만 주냐? 또 줘. 뭘 주냐? 잘 봐요. 마끼다. 마끼다. 여기 맡기다. 맡기다. 맡긴다 이거요. 맡긴다. 맡겨. 마끼다에서 나오는 공구 가방. 아셈블리. 이것도 협찬이 들어온 거요. 마끼다에서. 이렇게. 협찬이 들어왔어. 일본 마끼다라 해서 뭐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이렇게 또 나눔을 또 실천하니까 좋게 봐줘요. 요렇게 까고 요놈을 제껴. 그러면 가방이 굉장히 커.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포켓도 있고, 이거 낚시 다닐 때 써도 되고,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 어깨 끝. 이렇게 어깨. 요걸 몇 개 쏘냐? 10,000명 구독자 달성을 위해서 달성이 됐으니까 요것도 기념으로 3개. 이 3개 막 줘! 그냥 줄 때 막 줘버려. 이거 3개를 쏜다. 그리고 뭘 주냐 또 잘 봐요. 저번에 우리 이거 데코, 이거 렌즈 임팩 그 리뷰 제가 했지요. 요것도 여러분들에게 쏜다. 라이브로 할 거요. 우리 굴 쳐. 라이브로 하면 구라 못 쳐. 오, 야, 준다 하면 긴짜 줘야지. 징역가요. 징역가. 준다 해놓고 안 주면 징역가. 알지요? 저는 징역 안 가. 큰일 나. 예, 착하게 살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마스크. 이게 뭔 마스크냐면 안면 보호 마스크요. 얼굴 이렇게 다 가리고 눈도 가리는, 오토바이 탈 때 아니면 자전거 탈 때, 뭐 농막 청소할 때 얼굴이 안 시리요. 요걸 10명한테 쏜다. 하하, 야, 망치 박사는 뭐하는 양반이다? 어? 뭐하는 양반이다? 어? 공구쟁이요. 어? 아니요? 뭐 그거라 그거? 그 나눔의 천사라고? 그러지. <laughs> 고마워요. 어찌됐든 여러분들 성원에 벌써 10,000명이 됐어요. 2만 명, 뭐 더 나아가서 10만 명 됐으면 좋겠어요. 좋겠어. 이 양반들이 많이 늘어서 이렇게 좋겠어요. 알겠죠? 많이 도와줘요. 여러분들이 도와주면 줄수록 저는 더 나눔을 실천하려니까 알았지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재밌게 유익하게 공구 리뷰를 하는 망치 박사요. 알겠지요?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망치치고 마무리할게요.